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의 김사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진파워 보실 건데요. 오늘 시장의 흐름이 또 좋지가 않은데, 시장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원전 관련주들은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원전 관련주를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바로 이 천연가스의 가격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이 천연가스의 가격 폭등이 더 심해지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윤석열 차기 대통령이죠. 바로 탈원전 정책을, 우리나라가 계속 몇 년 동안 밀고 있었던 이 탈원전 정책을 완전 백지화시키겠다. 자, 이제 탈원전 하지 않고 오히려 원전 강대국으로 탈바꿈 시키겠다라는 거죠. 그만큼 이 원전 에너지가 앞으로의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신재생 에너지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원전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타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관련해서 일진파워를 비롯해서 제가 원전 관련주 관련해서 앞으로의 흐름과 중요한 매매 전략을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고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따로 광고를 넣는다거나 수익 창출 목적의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성취감을 가지면서 질 좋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하기 전에 요즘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시장입니다. 국제적인 이슈들로 인해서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실 것 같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주식 투자를 하기 때문에 단타라든지 스윙도 하고요. 그리고 가치 투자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요즘 같은 시장에는 이 가치 투자하는 종목들은 마이너스로 전환되는 사람들이 꽤 많을 거예요. 저 또한 삼성전자라든지 일부 종목들이 지금 마이너스로 전환이 됐고, 하지만 이렇게 힘든 장일수록 우리가 단타나 스윙으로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꾸준하게 내주면서 현금량을 좀 늘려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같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을 좀 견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통 속에서도 오히려 전쟁이 지속되면서 수급이 좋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서 시장 전체적으로는 좀 악재로, 시장 악재로 반영이 되고 있지만 시장 전체로 봤을 때는 수급이 굉장히 불안정하다. 하지만 특정 섹터로 전쟁 관련해서 이 수급들이 다 몰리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특정 섹터가 강하게 상승이 나오겠죠. 이런 현상이 일어난 이유가 뭐냐면 이 러시아 전쟁으로 일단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하고 있죠. 그리고 국제유가 가격이 역사상 최대로 지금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재. 자, 원자재는 이제 알루미늄과 니켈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 생산량이 높습니다. 그래서 전쟁으로 인해서 이 알루미늄과 니켈의 공급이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가격이 폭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알루미늄 색깔이 이 색깔이고 니켈이 이건데, 최근 니켈 같은 경우는 완전히 급등을 했죠. 그만큼 이제 가격이 굉장히 올라가는 인플레이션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식료품 가격까지 지금 대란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으로 인해서 농부들이 농사를 제때 못 짓고 있어요. 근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 옥토밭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옥토밭에서 세계 3분의 1의 곡물 수확량이 이 땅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만큼 중요한 지대인데 농사를 제대로 짓지 못하다 보니까 식료품 가격들이 폭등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시장 전체적으로 좋지 않지만 이런 섹터들 중심으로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전쟁 관련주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장세에서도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당일 급등 나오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하공영 추천드리면서 4.67% 125만원 수익을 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어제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어요. 3월 10일날 서현이라는 종목으로 5.89% 수익 내드렸고요. 매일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단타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문자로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 제 개인 번호 010-5738-8682 번호로 숫자 7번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명과 매매 방법까지 정리해서 아침 8시 50분에 정확하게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문자 받으시면 시장가로 바로 매수 걸어주시면 돼요. 언제? 8시 50분에서 9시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딱 됐을 때 장이 딱 열리잖아요. 그때 바로 시장가로 매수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9시부터 9시 15분까지 약 15분 동안 수익률 3에서 5% 정도가 되면 15분 안에 매도하셔서 수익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15분 사이에 수익률이 10% 이상으로 올라가면 더 높은 수익을 챙기는 거고요. 단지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시초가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셔서 9시 15분 전에 승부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15분의 규칙에 대해서 왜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선별하는 종목들은 장 초반의 시세가 그날 시장에서 가장 센 종목을 제가 드리기 때문에 시초가의 대부분의 종목이 급등이 나오는 종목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보통 장 초반 10분에서 15분 정도는 급등이 나오다가 죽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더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신 이제 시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수급이 강하고 거래 대금이 강하기 때문에 죽는 것보다는 상한가에 근접하는 종목들이 더 많아요. 하지만 주식은 항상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제가 바로 이 자리가 방향성이 결정되기 전 직전 자리가 바로 이 15분 정도에 결정이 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5분 전에만 매도하시더라도 최소 3에서 5% 정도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이하공영 어떻게 됐죠? 상한가까지 올라갔죠. 오늘처럼 15분 이후에도 더 올라가면서 상한가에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주식은 항상 오르는 것만 아니고 저는 안전하게 매일 조금씩이라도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는 게 저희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시장이 좋지 않아서 제가 단타 종목들 이렇게 무료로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010-5738-8682 번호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100% 무료로 시초가에 매수하면 3에서 5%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본격적으로 일진파워 보시면 오늘 상한가가 나왔죠. 최근에 원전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주가의 흐름이 다 좋습니다. 그래서 일진파워뿐만 아니라 한신기계도 급등이 나오고 상한가 나왔고, 두산중공업도 10% 급등, 한전산업 16% 급등, 에너토크도 16% 급등, 우리기술도 10% 급등. 자, 10% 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그 중에 저는 이 일진파워가 흐름이 굉장히 좋다고 보고 있는데요. 왜냐면 지금 전고점 자리를 뚫어줬어요. 이 자리 뚫어줬기 때문에 이때 어제 저항을 받고 내려오긴 했지만 오늘 상한가로 뚫어줬습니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앞으로도 이 원전 에너지, 이 원전주 관련해서 아직까지 시세가 꺾이지 않는다. 자, 요즘같이 시장이 안 좋은 장에는 오히려 이런 특정 섹터에 이슈가 몰리게 되면 이쪽으로 수급이 다 몰리는 수급의 쏠림 현상이 생깁니다. 이렇게 되면 평상시보다 이런 수급이 쏠린 종목들이 말도 안 되게 강하게 꽤 장기화 동안, 이 장기화라는 거는 어차피 단타로 오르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치주처럼 뭐 1년, 2년 오른다는 게 아니라 길게는 1개월 동안, 짧게는 2주 동안도 주가가 흐름을 타면서 올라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일진파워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전고점 자리를 뚫어줬기 때문에 이 자리 위에서 놀아줄 확률이 큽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시세를 받아줄 확률도 크고, 만약에 내일 같은 경우 이제 상한가 났기 때문에 또 급등을 하면서 시작할 수 있어요. 이 급등이 나왔을 때 만약에 주가를 눌려주게 되면 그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 다시 한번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있지만 상승 이후에 좀 눌려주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확률이 크다라는 거죠. 왜냐면 제가 앞에 설명드렸지만 이 원전이라는 게 원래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탈원전 정책을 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이 원전을 설치하지 않고 기존에 있는 원전까지 축소를 시키겠다. 그럼 원전 사업을 하고 있던 이 관련주들은 우리나라에서 정책적으로 탈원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난의 행군을 걷고 있었습니다. 고난의 행군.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는데 윤석열 대통령 차기 대통령이 탈원전을 백지화시키는 원전 최강국 건설의 공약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원전 쪽의 미래가 굉장히 밝아졌다는 거죠. 왜냐하면 단기간에 단발적인 이슈가 아니라 2030년까지 계속해서 이 원전 에너지에 대해서 투자하고 사업하는 움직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원전주들이 계속해서 시세를 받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 이런 소식이 전해졌을 때 가장 초반부의 시세가 제일 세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기에 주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진파워도 이제 시장 특징주로 이제 윤석열 원전강국 공약에 이제 해당이 되면서 원전주로 수혜 기대감이 이제 폭증하면서 오늘 상한가가 나왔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지금 윤석열 차기 대통령이 밀고 있는 게 또 일자리 창출 문제가 있는데, 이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원전을 많이 지어서 그 원전의 일자리를 10만 개 이상 창출을 시키겠다. 그래서 일자리 공약을 위해서 또 원전을 또 시행해야 되고요. 그뿐만 아니라 친환경 탄소 중립을 추진하기 위해서 저탄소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원전, 이 원전을 또 밀겠다. 그래서 결국에는 윤석열 차기 대통령의 공약을 두 가지 공약을 또 이제 같이 해결하기 위해서는 원전 에너지, 원전 설치가 선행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원전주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이 수급 자체가 저는 쉽게 꺾이진 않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시장 자체가 불안정한 시점에서 이 수급이 굳이 다른 데로 분산될 필요가 없는 거죠. 확실한 섹터에 수급이 몰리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오늘 상한가가 나오긴 했지만 일진파워가 기회가 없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시기가 있고, 만약 들고 계신 분들은 이 매도하는 시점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주가 흐름이 다음 주 월요일에 상승하면서 시작하나 주가가 이런 식으로 윗꼬리 달면서 밀릴 수는 있다. 하지만 밀리더라도 다시 한번 눌려주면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도하는 시점, 그리고 신규 매수를 위해서 단타로 접근하는 시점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일진파워뿐만 아니라 두산중공업, 한전산업, 보성파워텍, 에너토크처럼 이런 기업들의 매매 전략, 매수 전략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카톡방에서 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내용이 조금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카톡방에서 일진파워 소통을 하면서 매매 전략 알려드릴 거고요. 실시간으로 매매 대응해드리고 일진파워에 대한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 저한테 자유롭게 카톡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진파워 소통 카톡방 참여하셔서 분할 매수 전략과 매도, 목표가 받으시고 실시간으로 대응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010-5738-8682번으로 원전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드리겠습니다. 자, 이 카톡방에서는 일진파워뿐만 아니라 원전 관련주에 대해서 제가 다 가이드해드리고 100% 무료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는데요. 두산중공업이나 다른 종목들도 궁금하신 분들은 이 카톡방에 참여하시면 원전 관련해서 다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시면 되고요. 아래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